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ケイコの日本語部屋です。じゅうがつじゅうににち月曜日ですね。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코의 일본어 수다방 시월 십이일 월요일이네요. 어, 삼連休の後ですが、どんな月曜日をお過ごしですか？ 삼 연휴가 지난 어, 첫 날이지만 여러분 어떤 월요일을 보내고 계시나요? 어, 私が住んでいるところは曇ってますね。 제가 사는 곳은 날씨가 흐리네요. 今日の気温はじゅうにどぐらい。 기온은 십이 도 정도라고 합니다. 자, 아, 오늘은 건강관리 관련으로 어, 표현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예, 今日は健康管理に関する表現を学んでみたいと思います。 어, 어젯밤에 어, 걷기 운동을 나갔는데요. 어, 昨日の晩、私はウォーキングに出かけたんですけれども、 어, ウォーキング, 걷기 운동을 일본어로 그냥 직역을 하면 歩き運動, 歩き 또는 도호, 도보 이렇게 되지만 어, 걷기 운동할 때는 일반적으로 카타카나 영어 워킹, 워킹, 영어로 walk, walking 그거를 카타카나 발음으로 워킹, 워킹, 워킹に行きました。ウォーキングしました。私は昨日の夜もいつものようにウォーキングしました。ウォーキングに出かけました。걷기 운동을 나가다 ウォーキングに出かけました。ウォーキングしました。えー、ウォーキングしたんですけれども、さんじゅっぷんぐらいかな、さんじゅっぷん정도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삼십 분ほどウォーキングをしたんですが、昨日はね、あの、旦那さんがついてきたんです。어젯밤에는 남편이 따라왔어요. 어, 旦那さん, 남편 또는夫, 어, 남편을 표현하는 말들, 어, 일반적으로는 旦那さん, 夫, 旦那さん, 夫 아니면 아, 애들 아빠라고 할 때는 パパ라고 하기도 합니다. パパ. 근데 일반적인 게 旦那, 旦那さん. 음. 아, 昨日のウォーキングには旦那さんがついてきました。 어제 어, 걷기 운동에는 남편이 따라왔습니다. 昨日の夜のウォーキングには旦那さんがついてきました。 어, 旦那さんがついてきました。 남편이 따라왔는데요. 음, 어, ちょっと暗かったのでね、危ないということで、 어, 좀 어두워서 음, 위험하다고 따라왔는데 暗い、暗かったのでついてきたんですが、えー、真面目にさんじゅっぷんぐらい一生懸命ウォーキングした後、열심히 삼십 분 정도 걷기 운동한 후에 어, 치맥을 하재요. 치맥, 치맥で、えー、通じる場合もありますが、치맥, 어, 치맥을 한류 영향으로 치맥 이렇게 어, 알아듣는 일본 분들도 계시지만 보통은 못 알아듣죠. 음, チキンとビール、 치킨과 맥주, 그냥 번역을 하면 チキンとビール、チキンとビール, 음, 아, 치맥, チキンとビールに誘われました。チキンとビールを食べようと誘われました。 치킨이랑 맥주 한잔 하자고 어, 유혹을 하더라고요. <laughs> チキンとビール飲もうと誘われました。うん、誘われました。あそして結局誘惑に負けて유혹에 굴복하고 어, 유혹에 져서 誘惑に負けて、えー、チメク、チキンとビールを食べてしまいました。夜遅かったのに、あ유혹에 져서 밤 늦었는데 치맥을 했습니다. えー、チキンとビール美味しいですよね。あチキンとビール本当に美味しい。うん。それで、えー、ダイエットは失敗です。다이어트는 실패입니다. せっかくウォーキングしたのにダイエット失敗です。 아, 일부러 뭐 걷기 운동했는데 다이어트 어제도 실패했습니다. 다이어트, 다이어트 なかなか難しいですよね。ダイエット는 가타카나로 그냥 어, 발음하시면 됩니다. 다이어트 本当に難しいですよね。 다이어트는 정말 어렵네요. 다이어트 なかなか難しいですよね。はい。ということで、昨日は、うん、夜遅くウォーキングに出かけたんですが、えー、一緒についてきた旦那さんの誘惑に負けてチキンとビールを帰りに食べてしまいました。えー、ダイエットなかなか難しいですね。어제는 밤에 걷기 운동을 나갔는데 따라온 남편의 유혹에 져서 치킨이랑 맥주를 어, 오는 길에 먹어버렸습니다. 다이어트 정말 힘드네요. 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워킹, 음, チキンとビール, 음, 다이어트, 旦那さん. 또 야식은 뭘까요? 그냥 한자어 어, 야식, 일본어로 발음하면 야쇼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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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쇼쿠와 太りますよね. 야식은 살이 찌죠? 야쇼쿠와 太りますよね. 네, 이런 키워드들 오늘 배웠습니다. 여러분, 야식은 어, 많이 잘 참으시고요. 음, 다이어트 성공시킵시다. <laughs> 皆さん、夜食は控えて、えー、ダイエット成功させましょうね。夜食は控えめにして、控えめに、지난번에 배웠죠? 夜食は控えめにして、ダイエット頑張りましょうね。 아, 그러면 오늘은 건강 관련된 어, 표현으로 배워봤습니다. 아, 今日一日もね、ハッピーな一日になりますように。ではまた明日、ケイコの日本語部屋でお目にかかります。さようなら。안녕。감사합니다。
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ケイコの日本語部屋。今日は火曜日ですね。おはようございます。ケイコです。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코의 일본어 수다방. 어, 오늘은 화요일이네요. 제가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데, 어, ちょっと今日ね、風邪気味、風邪気味なんですけれども、 어, 頑張って、えー、撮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어, 오늘도 힘내고, 어, 레슨 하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제가 살짝 목이 아파서, 어, 今日はちょっと喉が痛くて寝坊しました。寝坊しました。寝坊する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어, 남편 아침을 못 챙겨줬어요. 어, 旦那さんの朝ごはんを作ってあげられませんでした。旦那さんの朝ごはんを作ってあげられませんでした。평소에는 꼭 뭐 최소한 과일이랑 토스트, 커피는 내려주는데, 예, 오늘은 못했네요. 普段はコーヒーとトースト、それから果物、フルーツは、えー、用意してあげるんですけれども、今日は寝坊して、えー、作ってあげられませんでした。うん。 아, 오늘은 미안할 때, 어, 미안할 때 쓰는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今日は, 어,謝る表現、うん、 어, 申し訳ないとき、えー、ごめんねと謝る表現について学びたいと思います。저도 방금 카톡으로 어, 아침 못 해줘서 미안해 문자 보냈거든요. 私もさっきカカオトークで、うん、朝ごはん作ってあげられなくてごめんねとメッセージを送ったところです。じゃあ、 음, 편한 사이끼리 가볍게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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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할 때는 ごめんね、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ね 또는 なさい를 붙여가지고 ごめんなさい, 미안합니다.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우리 아이들은, 어, 스스로 잘못할, 잘못했을 때 엄마한테 ごめんなさい 이렇게 말해요. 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ね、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 <laughs> 여러 가지 끝에 붙이는, 어, 단어로, 어, 살짝씩 뉘앙스가 달라지지만 ごめん, 음, 이거 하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높으신 분이나, 어, 나이가 많은 분한테는 ごめんなさい, 음, ごめんなさい, 존댓말, ごめんなさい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또, 어, 가볍게 일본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이것도 excuse me 라는, 어, 말도 있지만, 어, 여러 가지로 참 많이 쓰이죠. すみません. 어, 죄송하다, 미안하다는 가벼운 어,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뭐 살짝 부딪혔을 때 길 가다가 すみません, 음, 肩がぶつかった時にすみません 이것도 되고요. 어, 계세요, 계세요 할 때 가게 같은 데서 식당이나 어, 사람 부를 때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어, 단순하게 미안하다는 뜻으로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すみません 참 많이 쓰이죠. 편리하죠. 음, 또 비즈니스 장면에서 어, 사과할 때는 어, 조금 딱딱하지만 정식으로 사과할 때 申し訳ありません,申し訳ありません. 이게 풀면 申す는 말하다. 아, 에, 에, 자, 자신을 낮춘 말이에요. 겸손하게 뭘 말하는 거를 申す. 그리고 訳는 이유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면 어, 드릴 말씀이 없다. 음, 말씀드릴 핑계가 없다. 이런 뜻이죠. 풀면 申し訳ありません.申し訳ありません. 이렇게 어, 사과하시면 되고요. 또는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러면 조금 더 딱딱하죠. 어, 申し訳ございません. 이야, 申し訳ない. 야, 本当に申し訳ない. 이렇게 편하게 에, ない로 끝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遅くなって申し訳ございません. 늦어서 죄송합니다. 遅くなって申し訳ありません。遅れてすみません。遅くなってごめんね。 지각했을 때 표현들 遅くなってごめんね。遅れてごめんね。遅刻してごめんなさい。遅くなって申し訳ございません。本当にすみません。 이런 식으로 어, 사과하는 표현들 한 서너 개 정도 어, 기억해 두시면 아주 편리할 거예요. 어, 사과하는 일이 적으면 더 좋겠지만요. 어, 謝ることが少なければいいんですけれども、あの、謝る表現、うん、申し訳ないという表現いくつか覚えておくと、とても、うん、コミュニケーションがスムーズになると思います。ということで、今日はあごめんなさい、ごめんね、すみません、申し訳ない、申し訳ございませんなど謝る表現学びました。 자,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화요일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今日も良い一日になるようお祈りしております。では皆さん、さようなら。안녕。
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じゅうがつじゅうよっか水曜日、시월 십사일 수요일이네요. ケイコの日本語部屋、ケイコの日本語部屋、ケイコ의 일본어 수다방입니다. あ、今日は寒いですね。今日はソウルがはちどだって聞きました。오늘은 춥네요. 서울이 팔 도라고, 기온이 팔 도라고 들었는데, 네, 皆さん暖かくしてお出かけしてくださいね。 여러분 따뜻하게 입으시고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음, 今日はね、ちょっとあの上級者向けを初めてやってみようと思います。오늘은 어, 상급자를 위한 어, 레슨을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음, 가끔 이렇게 섞어가면서 할게요. 어, たまにね、えー、混ぜて、えー、これからやっていこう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 상급자를 위한 레슨에서도 어, 충분히 초급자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어, 上級者クラスであっても初級者が学べる内容もすごく多いと思います。 음, あの 기본만을 하면 좀 심심하다라고 할까, 저도 좀 재미가 없고, 어, 기본만 하는 것보다 가끔은 어, 뉴스나 트렌드를 활용한 어, 표현들 어, 배우는 게 더 약간 탄력이 생기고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基本のねフレーズばかりしていると退屈なので、私もニュースとかトレンドからピックアップしてね、取り扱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その方がきっと楽しいかなと思います。うん、 어, 오늘은 어, 넷플릭스 어, 관련된 기사를 읽었는데, 今日はね、ネットフリックス、ネットフリックス関連の記事を読んだんですけれども、넷플릭스를 일본에서는ネットフリックス、ネットフリックス 이렇게 발음하죠. 음, 그 넷플릭스 씨이오가 아, 인터뷰한 기사들이 여기저기 어, 신문에 나왔어요. 최근에. 예, 넷플릭스のシーイーオーがインタビューした、シーイーオーをインタビューした記事があちこちのメディアに掲載されていました。最近。うん、여러 신문에서 봤어요. いろんな新聞で、えー、読みました。うん。 그래서 어, 인상 깊었던 어, 인터뷰 내용을 어, 일본어로 풀면서 어, 배워보고자 합니다. 印象深かったインタビューの内容一部をね、ピックアップして、えー、日本語のレッスンとして使いたいと思います。あ一つの質問に対する答えを取り上げますね。한 가지 질문에 대한 넷플릭스 씨이오의 대답을 어, 픽업을 할게요. 음, 기자가 이렇게 물었어요. 어, 記者がこうこのような質問をしました。넷플릭스가 말하는 록스타, 괄호 최고의 인재는 어떤 사람인가?
아, 넷플릭스가 말하는 록스타, 최고의 인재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 넷플릭스가 이유 로크스타, 록스타, 로크스타, 로크스타, 아, 괄호 最高の人材はどんな人ですか?最高の人材はどんな人ですか? 넷플릭스 にとって最高の人材はどんな人ですか? 최고의 인재, 最高の人材ですね。 최고의 인재를 넷플릭스 사내에서는 록스타라고 부르, 부르는가 봐요. 록스타. 음. 어, 이 질문에 대한 씨이오의 대답은, 음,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넷플릭스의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팀워크를 망치기 때문에 어, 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음, 그 부분만 일본어로 어, 배워볼게요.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どれほど能力が優れていてもどれほど能力、능력、能力が優れていても뛰어나다, 優れる, 어, 秀でる라는 표현도 있지만 優れる를 쓸게요. 우수하다의 우라는 한자를 써요. どれほど能力が優れていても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他人に対する配慮がなく他人に対する配慮がなく배려,配慮、타인, 他人 넷플릭스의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넷플릭스の価値を尊重しないなら 아, 가, 가치는 똑같아요. 가치, 가치. 어, 존중하다, 尊重する。ネットフリックスの価値を尊重しないなら、팀워크를 망치기 때문에 아, 팀워크는チームワーク、チームワーク. 음, 어렵죠. 가타카나 영어 발음. チームワークを 어, 壊すから。チームワークを壊すから。チームワークを邪魔するかとから、妨害するから、あチームワークを崩すから、あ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어, 壊す, 어, 부수다로 할까요? 어, チームワークを壊すからです。壊すからです。と 컨디션을 늘 최상으로 유지하는 자기 관리와 원만한 대인 관계도 능력이, 능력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컨디션, 어, 컨디션 어, っていう日本語カタカナ言葉もあるんですけれども、うん、コンディションとか、あと自己管理、자기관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自分のコンディションとか体調、体調、 아니면 調子라는 말을 컨디션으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아, また 컨디션, 調子を常に最上に維持する自己管理。
자기 관리는 自己管理と 어, コンディション、調子を最高に維持する自己管理と 원만한 대인관계, 円満な対人関係、円満な対人関係、 원만한을 가타카나 영어로 스무즈나 이렇게 표현하기도 많이들 합니다. 원만한 대인관계, スムーズな対人関係、円満な対人関係も能力です。 능력, 能力、円満な対人関係も能力です。 음, 좋은 말이네요. 음, 우린 각 분야 최고의 인재들이 모인 드림팀을 추구합니다. 음, 私たちは、我々は各分野최고의 인재, 各分野最高の人材が集まったドリームチーム을 추구한다. ドリームチームを追求します。ドリームチームを追求します。私たちは 또는 我々は各分野最高の人材が集まったドリームチームを追求します。 음, 감동적이네요. 음, 뛰어난 직원들이 협업까지 잘한다면 창의성과 생산성은 절로 오른다. 이렇게 예, 말씀을 하셨어요. 優れた社員が 직원을 職員이라고도 하고 社員, 사원이라고도 하죠. 음, 優れた職員、優れた社員たちが協業、협업,協業, 함께 일하다, 협조하다의 협, 업무의 업이죠. 協業までうまくなれば 창의성, 創意性と生産性、生産性は次第に向上します。 절로 오른다. 이건 조금 어렵죠? 次第に向上します. 알아서 올라간다. 次第に, 어, 次第に 향상된다. 向上します. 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 인상적인 인터뷰였는데요. 한국 기업이 따라하기는 어, 아직 음, 장벽들이 많지만 韓国の企業がネットフリックスの組織文化をそのまま真似するにはまだまだね、いろんな難しさがあると思いますが、えー、とても素敵な価値観だと思います。 아, 아주 훌륭한 가치관이 아닐까 느꼈습니다. 아, 오늘 어, 인용한 부분 다시 한번 일본어로 어, 읽어볼게요. ネットフリックスが言うロックスター、かっこ最高の人材とはどんな人ですか？ 음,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どれだけ能力が優れていても他人に対する配慮がなくネットフリックスの価値を尊重しないならばチームワークを壊すので、えー、壊します。また、コンディション、うん、調子を最上に維持する自己管理と円満な対人関係、スムーズな対人関係も能力です。我々は各分野最高の人材たちが集まったドリームチームを追求します。
優れた職員が協業までうまくや、やるならば、創意性と生産性は次第に向上します。어떠셨어요? 대충 알아들으셨나요? 어, 오늘 조금 상급자용 어, 신문 기사를 써서 레슨을 해봤는데 초급자분들은 음, 키워드가 되는 단어만이라도 어, 트렌디한 단어들 어, 배워, 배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가끔 음, 앞으로 외부 기사나 외부 자료를 쓰면서 어, 중급자용, 상급자용 어, 재미있는 레슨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길어졌네요. うん、今日はいつもより少し長くなりましたね。えー、これからも上級者向け、中級者以上者以上の方たちのためのレッスンをいろんな資料を使ってね、えー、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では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오늘은여기까지로할게요。皆さん、今日も楽しい一日をお過ごしください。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안녕。